고정식 변기 사용하지 않는다 그래서 요 지금 전기 작업하고 위에 지금 탈거 작업하겠습니다. 안쪽에 보시면 이렇게 고정식 변기가 있는데요. 요거 제거해 보겠습니다.
닦아줘야 돼요. 저 위에.
근데 지금 닦아도 안 되겠는데, 저 위에 보면 판넬에다가 원래 피스를 쏘면 안 되거든. 근데 지금 보면 이게 저 위에 피스가 막 박혀 있거든 지금. 이게 뭔 생각으로 이걸 태양광을 다른지 모르겠는데, 하여튼 우리나라에서 내놓으라는 업체 그래서 만들었는데 이렇게 만들었네요. 캠핑카는 가장 중요한 거는 잘 쓸 수 있고 캠핑을 해본 사람이 만들어야 됩니다. 캠핑카시대 저쪽에 보면 태양광 그대로 살아있죠. 저쪽 차량 같은 경우는 2019년도 20년 출고됐는데도 지금 6년 지났죠. 근데도 태양광 충전 잘 됩니다. 여기 보시면 그런 상황이네요.